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좀 늦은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2단원의 두 번째 중단원이에요. 물질의 자기적 특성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그 첫 번째 시간으로는 이제 우리가 전류에 의한 자기작용을 배워보겠습니다. 전류에 의한 자기작용이 일상생활에서 적용되는 예를 찾아서 자, 그 원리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뭐 원리라고 하니까 뭐 어떤 법칙이 나오겠죠. 자, 우선 교과서를 먼저 봅시다. 전류에 의한 자기장입니다. 자석 주위에 나침반을 놓으면 자석의 자기장에 의해서, 자, 이 자기장이라는 개념은 그 이제 뭐 인간이 만들어낸 개념이죠. 뭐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석 주위에서는 뭐 자기장에 의해서 나침반의 자침이 가리키는 방향이 바뀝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초등학생 때 사실은 배운 거예요. 자기장 속에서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 그 위치에서의 자기장 방향입니다. 자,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이다 라는 거. 그 다음에 이것을 연속적으로 이은 선을 우리는 자기력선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그 자기력선이라는 것의 그 영어 이름 알아보면요. 자기력선은 magnetic field line이에요. 자, 그런데 영어를 보면은 이제 자기장선이잖아요. 그런데 이 필드가 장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것을 번역하는 과정에서는 자기력선으로 번역이 되었어요. 그래서 뭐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 게 뭐냐면 이 자기장의 방향과 자기력의 방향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자기장의 방향을 자기력의 방향으로 혼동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따라서 자기력선은, 자, 나옵니다. 자기력선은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들어가며, 자, 중간에 분리되거나 끊어지지 않고 그 다음에 서로 교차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기력선을 그릴 때 중요한 규칙은 이 세 가지 규칙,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자기력선은 자기장을 나타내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장이라는 개념을 좀 배워봅시다. 여기 필기해 보세요, 여러분들. 장, 영어로는 이제 그 필드인데, 이제 우리 물리학자들이 그 자연을 설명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개념이에요. 봅시다. 공간의 어떤 지점에 있는 물체가 힘을 받는다면, 뭐 어떤 그 공간의 특성이라고 뭐 쉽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 공간에 힘의 장이 존재한다. 뭐 이제 그 공간의 특성 뭐 그런 건데, 예를 들어보면 좀 이렇게 느낌이 와요. 어떤 게 있냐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우리 지금 중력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중력장이라는 그 공간에 걸려 있기 때문이에요. 전기력을 받는다는 것은 전기장이라는 공간에 걸려 있기 때문이고, 자기력을 받는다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자기장이라는 공간에 우리가 걸려 있다, 존재한다, 뭐 그런 건데, 마치 거미줄에 걸려 있는 벌레는 거미의 힘, 거미력을 받게 되겠죠. 그러니까 어떤 뭐 공간에 쳐져 있는 거미줄, 선생님은 그렇게 상상을 하곤 합니다. 뭐 여러분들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전류에 의한 자기장 관찰 실험인데요. 자, 우리 중학생 때 배웠어요, 여러분들. 웨르스테드라는 사람, 웨르스테드라는 과학자가 전류에 흐르는 도선 주위에 자기장이 생긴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분은 교사인데 그 실험실에서 실험을 하다가 우연하게 발견했어요. 이런 게 이제 우연히 이상한 것을 발견했고, 뭐 그 눈치채, 뭐 느낀 거죠, 이상하다는 것을. 그리고는 이제 전류 주위에는 자기장이 생긴다라는 것을 알아낸 거예요. 대단한 발견입니다. 자, 봅시다. 1번. 직선도선 주위에 철가루를 골고루 뿌립니다. 이거 뿌린다는 것은 이제 우리가 철이라는 물질이 자기장에 반응하기 때문이고, 이 철가루를 통해서 우리가 자기장의 모양을 관찰해 보겠다라는 거예요. 적어봅시다. 자기력선의 모양을 관찰하겠다라는 의지입니다. 그 다음에 나침반을 놓았다라는 것은 뭐냐면 방향을 보겠다는 거예요.
방향을 관찰하겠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류를 흐르게 해서 방향 변화를 관찰하는 거예요. 전압을 조절해서 자, 전류 세기에 따른 나침반 자침의 회전 정도를 본다고 되어 있죠. 자, 이것은 뭐냐면 전류의 세기에 따라서 전류 세기에 따른 자기장의 세기를 보겠다는 거고요. 이걸 같은 말로 무슨 말이냐면은 자기력선의 밀도를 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기력선의 밀도가 클수록 자기장의 세기는 세거든요. 전류를 반대 방향으로 흐르게 하면 나침반의 자침 방향의 변화는 어떻게 될까? 전류의 방향에 따른 자기장 방향, 자기력선의 혹은 자기장 방향을 관찰해 보겠다라는 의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실험에서 주의할 점이 무엇이냐? 그거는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 나침반이 놓인 곳의 자기장은 지구 자기장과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합성에 의해서 결정된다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우리가 나중에 중단원 마무리 문제를 풀 때 그때 한번 벡터 합성을 이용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직선도선 주위에 철가루를 뿌리고 전류를 흐르게 하면 철가루가 동심원 모양으로 배열됩니다. 자, 이까지는 관찰 사실이에요. 실험을 하고 나면. 이러한 관찰 사실을 우리가 과학적 개념으로 설명해야 되겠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동심원 모양의 자기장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해요. <clears throat> 직선도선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 방향은, 자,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자, 여러분들 자기장 방향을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을 가리키도록 했을 때 나머지 네 손가락을 감아지는 방향이 바로 자기장 방향이에요. 자, 여러분들 우리 물리에서는 오직 오른손만 써요. 자, 오른손 들어서, 자, 여러분들 우리 지금 교과서 화면을 보는 것처럼 요렇게 지금 보입니까 선생님? 요런 식으로, 그죠? 지금 이 그림을 보면은 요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은 요런 식으로 감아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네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자기장 방향입니다.
전류의 방향이 바뀌면 자기력선의 모양은 유지가 됩니다. 나머지 네 손가락은 유지되잖아요. 그런데 방향이 반대로 됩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보면은 여기 중심으로부터 요렇게 이제 멀어지잖아요. 점점 점점 이렇게 멀어지는 건데 가까울수록 자기력선이, 자, 가까울수록 철가루의 밀도가 많고요. 멀면은 철가루의 밀도가 적죠. 그래서 이제 가까울수록 자기장이 세고 멀수록 자기장이 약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표현법을 잠깐 배워볼 텐데요. 우리가 이제 2차원에서 3차, 2차원에서 아래 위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이런 기호를 씁니다, 여러분. 이건 뭐냐면은 종이면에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이에요. 그 다음에 이런 기호는 종이면에 수직으로 나오는 방향입니다. 글씨가 좀 그렇네요. 지금 이러한 기호를 쓰는 이유는 여러분들 그 화살촉 알죠? 우리 화살에 지금 보면은 뭐 이제 앞이 이렇게 뾰족하고 이렇게 해서 뒤는 이렇게 이제 생겼잖아요. 그죠? 그 화살이 요쪽으로 향할 때 우리가 정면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눈입니다. 정면에서 보게 되면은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보이겠죠. 그러니까 화살이 내 눈으로 나오고 있을 때는 이렇게 점으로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뒤에서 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눈입니다. 뒤에서 보게 되면은 얘를 보게 되겠죠. 그죠? 깃대를 보기 때문에 이거는 내 눈에서 멀어지는구나 라 해서 이런 식으로 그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지 같은 거, 우리가 이제 문제 같은 걸 보면은 책 아래로 들어갈 때는 이런 식으로, 책 위로 나올 때는 이제 이렇게 점을 찍어서 표현을 합니다. 자, 실험을 해보면 도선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클수록 회전 정도가 크고요. 멀수록 약해집니다. 자, 따라 이것은 요건 이제 다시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실험 결과죠. 관찰 사실입니다.
이것은 직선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가 전류의 세기에 비례하고 그 다음에 도선으로부터의 거리에 반비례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앙페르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법칙이 나왔죠. 법칙은 반드시 여러분들 외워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말을 정리해보면 우리가 보통 자기장을 쓰기로는 이렇게 B라는 기호를 씁니다. 자기장이 어디에 비례하냐고 하면은 도선으로부터 떨어진 거리 R, 그 다음에 전류의 세기 I, 거리에 반비례하고 전류의 세기 I에 비례한다가 되겠습니다. 얘가 바로 앙페르 법칙이에요. 됐습니까? 확인하기 1번 봅시다. 전류가 흐르는 직선 도선 주위에 생기는 자기장은 어떤 모양인가? 적어봅시다. 직선 도선을 중심으로 한 동심원 모양의 자기장이 생깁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입니다. 이번에는 직선 도선이 아니라 원형 도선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위에서 직선 도선을 먼저 배운 이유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원형 도선은 이렇게 좀 과장돼서 그리면은 이러한 직선 도선의 합이잖아요. 그죠? 요렇게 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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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선이 매우 작게 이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전류가 이렇게 흐르니까 이쪽 방향, 요렇게 요런 방향으로 직선 도선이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우리 교과서에 보이는 것처럼 오른손을 요렇게 감아지는데 요런 식으로, 그죠? 도선을 따라서 요렇게 감아지게 되면 나머지 네 손가락이 향하는 방향이 요렇게, 그죠? 원형 도선을 이렇게 뚫고 나오는 방향이잖아요. 그림을 그려보면은 요런 식인 거죠. 전류가 요렇게 흐를 때 말입니다. 그죠? 됐습니까? 요런 식으로. 선생님 손 보이나요? 네. 자, 봅시다. 그래서 직선 도선만 알면은 우리가 이제 이러한 방향을 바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자기장의 세기는 도선에서 가까울수록 세고요. 멀면 멀수록 약해집니다. 가장 센 곳은 이제 중심입니다. 왜냐하면 이 전류들의 이 고리 전류들의 기여를 중심에서 다 합성되어서 받기 때문이죠. 같은 방향이니까. 자, 봅시다.
전류가 흐르는 원형 도선입니다. 원형 도선 중심에서의 자기장 방향은 나침반을 놓았을 때 N극이 가리키는 방향입니다. 원형 도선 중심에서 자기장의 세기는 전류의 세기에 비례하고 원의 반지름에 반비례합니다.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죠. B는 요 반지름 R에 반비례하고 전류의 세기 I에 비례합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위에 거랑 똑같죠? 원형 도선 내부에서 자기장의 방향은 엄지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을 가리키도록 했을 때 나머지 네 손가락이 감아지는 방향입니다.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여기에서 간단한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도 전류 I를 흘리게 하고요. 여기에도 똑같은 전류 I, 전류 크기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만큼 떨어진 거리를 R이라 합시다. 이 지점, P 지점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 R만큼 떨어져 있고 이 지점을 P라고 합시다. 지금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 BP, 원형 도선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 BP, 이 두 개 중에 어떤 자기장이 더 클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각했습니까? 자, 정답은 얘가 더 큽니다. 얼마나 더 크냐 하면 바로 파이배가 더 커요. 됐나요? 자, 왜 그러냐면은 좀 직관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지금 이 지점에 자기장에 기여하는 것은 이 직선도선 하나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이 지점에 기여하는 도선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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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원을 이루는 모든 도선이 이 지점의 자기장에 기여하게 되죠. 따라서 우리 원이라고 하면 왠지 원주율 파이가 생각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감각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원형 도선의 경우는 같은 거리 같은 전류라면 원형 도선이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보다 파이배가 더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솔레노이드입니다. 봅시다. 도선을 여러 번 감아 원통 모양으로 만든 것을 솔레노이드라고 합니다. 자, 왜 인간이 이런 걸 만들었는가? 봅시다. 솔레노이드의 전류를 흐르면 내부에는 중심축에 나란하고 균일한 자기장이 생깁니다.
외부가 중요해요. 외부에는 막대 자석이 만드는 자기장과 비슷한 모양의 자기장이 형성됩니다. 자, 이게 중요해요. 얘가 바로 그 솔레노이드를 만든 이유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그 네오디뮴 자석 같은 경우는 자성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무거운 것도 좀 이제 오랫동안 붙여놓을 수 있고 잘 버티잖아요. 그래서 뭐 상당한 이점이 있는데, 단점이라고 하면 너무 자성이 강해서 우리가 그것을 떼어내려고 할 때 쉽게 떼어낼 수가 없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자석의 자성을 켰다 껐다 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굉장히 좋은 거 아닙니까? 우리가 원할 때는 켜서 자성을 띠도록 하고, 원하지 않을 때는 off, 꺼서 자성을 띠지 않도록 하는 거죠. 그러한 방법이 바로 솔레노이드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 여기에 얘가 이쪽이 플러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쪽을 음극으로 하고 이쪽을 양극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스위치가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스위치를 닫으면은 전류가 흘러서 막대 자석과 같은 자석이 되고요. 스위치를 열면은 그냥 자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대로 자성을 가지게 혹은 사라지게 할 수 있단 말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솔레노이드를 만들어낸 이유입니다. 계속 읽어봅시다. 솔레노이드 내부의 자기장 방향은 오른손 네 손가락을 전류의 방향으로 감아질 때, 자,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바로 솔레노이드 내부에서의 자기장 방향이에요. 솔레노이드 내부에서 자기장의 세기는 전류의 세기에 비례합니다. 자, 당연히 전류가 세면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 커지게 되겠죠. 그리고 자, 이거 중요합니다. 주의해야 돼요. 단위 길이당 코일의 감은 수. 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small n이라고 주로 쓰고요. 이 small n은 단위 길이당이니까 이 전체 솔레노이드의 길이를 L이라 했을 때 길이 L분의 감은 횟수죠. 감은 횟수 large N입니다. 지금 이 우리 교과서의 경우에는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정도 감았다고 대충 볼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뭐 10 나누기 길이 L이 얼마냐면 우리 교과서를 선생님이 한번 자로 재봤더니 뭐 대략 4cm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10회 per 4cm니까 나누기를 하면은 2.5회 per cm가 되겠죠. 이걸 이제 미터로 바꾸게 되면 100배씩 하면 되니까 250회 per 미터. 여기서 small n이 250회 per 미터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실제 실험을 한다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기장의 방향에 대한 이야기인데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내부에서의 자기장 방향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나침반의 S극이 오른쪽으로 향하는 걸로 보아, 솔레노이드의 여기가 N극이고, N극을 주로 빨간색으로 합니다. 그죠? N극이고, 그 다음에 반대편이 S극이다. 이 나침반을 보면 알 수 있겠죠? 자기력선을 마저 그려보면 솔레노이드는 마치 막대 자석과 같이 형성되니까 자기력선을 그리면은 우리 막대 자석에서의 자기력선을 그리듯이 이런 식으로 그리면 돼요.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솔레노이드의 외부에서의 자기장 방향이고요. 외부는 좀 사실 그 자기장이 좀 약합니다. 내부는 어떻습니까? 내부에서의 자기장 방향은 우리가 보통 자기장 방향이라고 하면은 N에서 S라고 하는데 내부는 그렇지 않습니다. 내부에서의 자기장 방향은 S에서 N이에요. 됐습니까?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마치 막대 자석과 같이 볼 때에는 S에서 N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내부와 외부의 방향을 보는 방법이 좀 다릅니다. 자, 솔레노이드는 원형 도선을 여러 번 겹쳐 놓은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우리 116쪽에 방금 배웠던 원형 고리가 1개, 2개, 3개, 4개 이런 식으로 여러 개 겹쳐져 있는 거잖아요. 따라서 자기장의 세기를 매우 강하게 할 수 있어요. 게다가 내부에 철심을 넣어두면은 강한 전자석이 됩니다. 그래서 전류의 세기와 방향을 조절하여서 자기장을 조절할 수 있어요. 인간이 마음대로. 대단한 발명이죠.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확인하기 2번 봅시다. 그림과 같이 솔레노이드와 전원을 연결한 후 A 지점에 나침반을 놓았어요. 자, 자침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은 어디일까? 뭐 이제 우리가 전류의 방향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니까 요런 식으로 요렇게, 그죠? 뒤로 갔다가 요렇게, 뒤로 갔다가 요렇게 흐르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감아줘야 되겠어요? 요렇게 감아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그러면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엄지손가락이 오른쪽으로 향하게 되죠. 따라서 이쪽이 N처럼 행동을 하고 왼쪽이 S처럼 행동한다 보면 되겠죠. 그러면 나침반의 자침 요 N극은 어느 쪽으로 회전하겠습니까? 네, 바로 S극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요렇게 오른쪽으로 회전하게 되겠죠. 따라서 오른쪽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이 앞에 지금 물질의 전기적 특성과 관련된 중단원 마무리 문제가 조금 덜 풀었을 텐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오프라인 수업에서 만나서 하도록 하고, 오늘은 전류에 의한 자기장 진도를 나갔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예, 수고했습니다.